자, 이제 여기까지 오신 분들만 들으세요. 문제해결 자원관리 문제 선정하는 기준입니다. PSAT형 NCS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 문제해결 자원관리 영역은 어려운 문제가 많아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또 잘하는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풀면 빨리 풀리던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때문에 비교되기도 하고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실전에서 문제해결 자원관리 영역에서 어떤 문제를 골라서 풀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문제해결이나 자원관리는 문제풀이 꿀팁이나 스킬 같은 걸 찾으실 텐데요. 사실 문제해결 자원관리 영역은 정해진 풀이법을 배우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영역입니다. 간혹 어렵게 생긴 문제를 이런 방식으로 풀면 쉽다니까? 자, 이제 너도 풀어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풀이들을 배울 당시에는 뭔가 되게 도움되는 걸 배운 것 같지만 막상 유사한 문제가 실전 시험에서 나오면 괜히 풀어보다가 시험 조져본 경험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꼭 실전이 아니라 하더라도 봉투 모의고사 풀면서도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강사들이 잘 풀어주는 걸 배우는 거 당연히 중요하죠. 못 푸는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배우는 건 어느 시험이나 중요하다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합격해야 되는 시험이 NCS라는 거예요. 왜 NCS가 문제냐면 강의에서 배운 풀이법을 유사 문제에 어떻게 적용해야 풀 수 있을지에 대한 순발력이 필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간을 여유 있게 쓸 수 있으면 충분히 고민해보고 어떻게 풀지 정해도 되는데 NCS는 그럴 시간이 없는 시험입니다. 그럼 연습해서 그 감을 끌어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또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좋은 풀이를 알려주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실전에서 푸는 것처럼 따라가려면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유사 문제로 누적되는 실전 경험도 많아져야 되는데 그런 문제가 또 자주 나오는 건 아니죠. 예를 들면 문제 해결에서 월, 화, 수, 목, 금 있고 점심, 저녁 나누고 식사 메뉴가 뭐 밥, 국, 반찬 이렇게 있는데 밥은 보리밥, 쌀밥, 국은 미역국, 된장국 이런 문제입니다. 당연히 표 그려서 풀면 되겠죠. 이런 문제 잘 푸는 사람들은 보면 그냥 표만 그리는 게 아니라 문제 조건을 보고 되게 센스 있게 빠른 풀이법을 찾고 그걸 알려주는 겁니다. 문제는 평범한 우리가 그게 되냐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풀면 풀 수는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험에서 못 모르고 풀었다가는 시간 다 날라가서 망할 확률만 높아집니다. 자원관리에서 최소 비용 찾는 문제나 아니면 거짓말쟁이 같은 논리 추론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결론은 잘하는 사람한테 배운 풀이대로 하려고 고집하지 말고 문제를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할지 파악이 안 되면 그냥 빨리 넘기라는 거예요. 문제 해결 자원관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몇 개 풀지도 않고 끝날 텐데 어떻게 합격한다는 거냐? 당연히 남들보다 조금 더 잘 풀어야 합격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시간이 조금만 더 여유 있다면 풀어볼 만한 문제가 뭔지 알아볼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겁니다. 이 실력을 갖추면 처음 문제 풀 때 풀만한 문제를 선택해서 높은 정답률을 가져가고 시간을 좀 더 써서 도전해볼 만한 문제를 찾아낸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이제 중요해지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시간 운영해서 남들이 넘긴 한 문제를 풀어내는 사람을 NCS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쯤 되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문제 해결 자원관리는 거의 대다수 수험생들이 풀겠다고 선택하는 문제가 비슷하고, 그렇기 때문에 누가 시간 관리를 잘해서 조금 더 어려운 한 문제를 풀어내는지가 중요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수백 명 수험생이 복모 풀고 나서 문제 해결이랑 자원관리에서 어떤 문제를 풀고 버리는지 봤을 때 초보든 합격자든 문제 선정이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도 실제로 한두 문제 차이라는 거예요. 결국 고수의 풀이법을 배워서 실전에서 내가 이 고수처럼 풀겠다라는 건 NCS에서는 너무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지 말고 고수들이 어떤 문제를 왜 풀기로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오신 분들만 들으세요. 문제 해결 자원관리 문제 선정하는 기준입니다. 첫 번째는 지문 또는 표에서 정보의 양을 확인합니다. 정보량이 많고 적음은 복모 몇 번 풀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보량이 너무 많으면 웬만하면 잘 풀겠다고 선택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지문 정보 구분이 얼마나 깔끔하게 되어 있는지를 봅니다. 문제 해결 자원관리는 정보를 찾아다녀야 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정보가 잘 정리되어 있어야 찾기도 쉽습니다. 세 번째는 지문이나 표에 숫자가 있으면 0이나 5가 얼마나 많은지를 보세요. 또는 그 숫자들을 그대로 가져다 풀이에 써야 되는지를 보세요. 0이나 5가 많은데 이 숫자들을 그대로 쓰라는 문제면 풀만한 문제일 가능성이 높고요. 숫자가 지저분하다면 그 숫자들을 그대로 가져다 써야 하는지를 보세요. 그대로 써야 되면 저는 버리고요. 다른 기준 숫자로 치환해서 푸는 문제면 풀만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문제 해결 자원관리 문제에 대한 난이도를 짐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짐작의 정확도를 계속 늘려가야 됩니다. 그냥 문제 풀고 바로 해설지 보면서 내 짐작이 맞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야 본인한테 더 유리한 문제 선정을 할 수가 있고 정답률도 가져가면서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저는 NCS 알려드릴 때 문제를 어떻게 잘 푸는지 빨리 푸는지 그런 건 알고 있지도 않고 알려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필기 합격자가 벌써 60명이 넘었어요. 그렇다는 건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NCS가 문제 선정 게임이라는 본질을 놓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NCS 시험의 본질을 이해하시고요. 평범함에서 빠른 합격의 길로 올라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